올해 베트남 호치민점을 오픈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와, 대박이다. 너무 좋다. 그럼 이제 가서 현지에서 매장 오픈하고 거기 있는 친구들도 고용을 거기다 하고 또 이쪽으로도 진출을 시키고.
맞아요.
아, 대박이다. 차가 오는데? <laughs> 아, 차 갖고 내려온 거야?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서 미용실 6개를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는 편소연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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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에요?
네.
이거 본인 차야? 이거?
네.
와, 편소연 대표님.
<laughs> 아, 네.
아, 반갑습니다. 보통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지점들을 이렇게 돌아?
네. 매일은 못 돌고, 돌고 싶을 때 <laughs> 돕니다.
어. 거의 안 돈다는 얘기지, 너? <laughs> 어.
거의 뭐, 내킬 때 갑니다.
거의 백길 때만 그 정도로 이제 그냥 잘 운영이 되고 있다.
네. <laughs> 그렇죠.
점장님들이 다 운영하고 있겠네.
맞습니다.
아, 고려대점 가서 매장도 한번 구경시켜주고. 자, 요거는 언제 샀어요? 차?
요거는 지금 1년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어. 다 됐어? 새 걸로 산 거야?
아니요, 요거는 새거 같은 중고를 산 겁니다.
이건 중고를 샀어. 인증 중고차. 현금으로?
맞습니다.
이야, 현금 얼마 주셨죠?
요거는 2억 조금 안 되게 주고 샀어요.
<laughs> 2억 조금 안 돼. 현금으로 다 주고 샀다고?
네.
지금 6개 직영점 운영하고 있고 또 출점 예정이 있어?
모두들 다 알다시피 대한민국이 또 인력난이 또 있지 않습니까? 7호점을 계획을 하다가 베트남에, 네, 베트남, 네, 맞아요.
하고, 어. 아, 베트남, 해외.
해외 이제 동남아 쪽을 조금 보고 있긴 하거든요.
아, 오.
그래가지고 다음 주 화요일에 베트남 출장이 또 잡혀 있어요.
아, 진짜?
네.
어, 그럼 해외 진출, 그러네? 그 원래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
제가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처음으로.
아, 진짜?
<laughs> 네, 지금 얘기 올해 베트남 호치민점을 오픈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 나 처음 들어. 아, 어. 와, 대박이다. 너무 좋다. 그럼 이제 가서 현지에서 매장 오픈하고 거기 있는 친구들도 고용을 거기다 하고 또 이쪽으로도 진출을 시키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아, 대박이다. 미용실을 언제 첫 번째 미용실을 오픈한 거야?
저 이제 19년도 이제 제가 25살 때 이제 4월에 이제 사업자를 냈습니다.
음, 음. 지금으로부터 한 6년 전이네?
맞습니다.
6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6개 매장을 냈어?
맞아요. 제가 지점은 5년 만에 6개를 오픈을 했어요.
그러면은 미용 전공을 했었고, 어, 안 왔고,
맞아요. 저는 그 대학교는 나오진 않았고 이제 인문계에서 이제 3학년 때 직업반을 가잖아요. 거기서 이제 미용을 접하게 되고 19살 때 이제 자격증 취득 후에 바로 이제 취업을 바로 나갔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학교랑 이제 연결되어 있는 쪽으로 가면은 또 출석 체크를 또 해줘요.
아, 아,
<laughs> 그래서 이제 19살 때 일찍 이제 미용실에 취업을 하고 여기까지 이제 미용길만.
아, 그렇게 연계해서
네.
인턴부터 점장까지.
인턴부터 저는 디자이너까지.
디자이너까지 하고 바로 이제 창업해서 기간이 거의 그래도 10년 정도 됐다.
맞아요. 네. 맞아요. 저는 지금 11년 된 것 같아요.
어, 11년.
11년.
빠르게 좀 승진도 빨리 한 거지.
맞아요. 제가 디자이너를 22살에 달았거든요.
어, 음, 어,
제 주변 친구들은 조금 더 늦긴 했었는데, 이제, 맞아요.
늦게 하고 뭐 하여튼 승진도 좀 빨랐고. 왜 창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왜 했어?
아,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일단은 제가 디자이너까지 근무를 했었다고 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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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24살인데 이제 거기 매장이 디자이너가 굉장히 많은 큰 대형샵이었어요.
어,
근데 저를 이제 관리자로 키우고 싶다라는 이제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아, 역시 나는 될 놈 되겠다.
어, 오.
<laughs> 사실 그런 생각도 조금 했었고,
어, 그때는 근데 그거지. 왜? 그래도 그 중에서 나이가 소녀가 제일 좀 적은 편이었는데, 그래도 관리자로 갑자기 이제, 어,
제일 제가 적은 편이었는데 맞아요. 왜냐면 저보다 더 경력 많으신 분들도 계신데 이제 저를 꼭 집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또 그 미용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저만의 이제 제가 원하는 약간 미용 공간을 만들고 싶기도 했었어요.
어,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그 상권에 이제 주변 헤어샵들을 이제 알아보게 되잖아요.
음, 어,
근데 거기 이제 주변 헤어샵들 복지를 또 이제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그 당시에는 너무 진짜 복지가 너무 안 좋았거든요.
어, 아, 열악했다.
정말 안 좋아서 제가 조금 보면서도 좀 기분이 안 좋고 화가 나는 정도로 저는 좀 기분이 안 좋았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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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일단 그런 복지와 혜택을 보니까 이제 앞으로 미용을 배우려고 하는 후배들이 많을 수 있을까?
음,
이런 걱정이 조금 생겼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아, 내가 미용의 가치를 높일 수 있게 이 구역에서 복지 좋은 헤어샵을 오픈해야지 하고 이제 도전하게 됐어요.
음. 아, 그래서 근데 창업 비용이 그래도 좀,
첫 1호점이 이제 보증금이 3천만 원이었거든요.
어, 아, 그거는 이제 빌리고.
이제 부모님한테 빌리고 그런 거래처 사장님한테 좀 부탁을 해가지고 또 할부 이런 것도 차근차근 조금 이제 갚아가면서 매출이 처음부터 절대 잘 안 나왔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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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가 그 3개월 동안 12시간씩 휴무 하루도 없이 3개월 동안 일을 했는데도 적자가 600만 원씩 났었어요.
어, 음, 음, 음. 아, 진짜 이렇게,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냥 열심히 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카카오 헤어샵을 성북구에서는 많이 안 했었거든요.
카카오 헤어샵이 뭐야?
그 플랫폼이 네이버도 있고 카카오 헤어샵도 맞아요.
아, 예약, 아, 예약 받는 거.
예약 플랫폼인데 이제 제가 디자이너 생활을 했던 그때 지역에서는 그런 카카오 헤어샵 플랫폼을 많이 활용을 하는 또 헤어샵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배운 거를 어떻게 보면은 이 안 하는 상권에 와가지고 저는 그 모든 플랫폼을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서 처음에 디자이너 반발이 좀 있었어요.
어, 아, 약간 또 접목을. 아, 아,
이걸 왜 해야 하느냐, 수수료가 너무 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우리는 여기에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우리를 알리려면 그런 수수료 비용도 나는 투자라고 생각을 한다.
아, 왜, 네, 아, 아, 음, 음, 음,
그리고 요것도 또 우리가 같이 해야지 효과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카카오 헤어샵을 해서 저희가 성신여대 이제 카카오 헤어샵 단기간에 1위를 했었거든요.
아, 해서, 아,
그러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네이버 플랫폼, 카카오 헤어샵 플랫폼 이렇게 두 가지를 공략을 해가지고 그래도 저희가 한 오픈한 지 8개월 만에 매출이 엄청 올랐거든요.
8개월 만에 1년 안 돼서,
네네. 그래서 1년 안 돼서 2호점을 또 오픈을 했어요.
아, 또 바로 도와주고,
맞아요. 들이 안 하는 걸 해야 되는 거를 그때 또 다시 한번 느꼈어요.
다시 한번 느꼈. 오! 오!
<laughs>
열렸어! 우와! 추운데 지금 문 열고.
아, 진짜요?
이게 그림이 더 나온다, 근데.
열려면 열어야죠. 아, 그래요?
여기서 잠깐만 썸네일 사진 찍어야겠다, 이게.
안녕하세요.
머리 자르고 염색하면서 촬영할 건데 그냥 바로 해요? 똑같이?
잠깐.
여기가 나?
응, 여기가 낫대요.
아, 그래?
한번이야? 어?
맡겨도 괜찮은지 모르겠어.
아, 근데 맡기실 수 있을까? 아, 일단 하면 돼. 한 머리. 야, 보고. 아, 또 오랜만에 하니까 또 저를 믿습니까?
아이, 뭐, 이제 잘 안 되면
<laughs> 머리 밀면 되지.
6개 하다 보면은 좀 관리 같은 거 할 때 힘든 게 있을 거 아니야?
네. 아무래도 규모가 커지면은 브랜드 색을 유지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꾸블랑 헤어라는 것도 명칭을 짓게 된 계기나,
짓게 된 계기는 사실 제가 좀 약간 단순하고 좀 약간 그냥 귀여운 발음들을 좋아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생각 없이 약간 원래는 <laughs> 꾸블랑 헤어를 이제 만들었는데 이제 블랑이라는 뜻이 이제 프랑스어에 이제 하얗고 깨끗함 그리고 순수함이라는 의미를 가졌거든요.
음, 아, 생각 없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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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리고 꾸가 이제 그냥 good? 까먹었다.
까먹었어?
<laughs> 꾸가 맞아요.
꾸가 뭐야? 좋은 뜻, 좋은 의미구나.
아무튼 그런
그래서 순수한, 좋은, 순수한 이런 뜻이네, 프랑스어로.
맞아요.
그래.
그래서 이제 꾸블랑 헤어가 이제 최고의 기술과 이제 세련된 스타일?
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제 고객님의 자신감을 이제 up시킨다. 자신감을 높인다. 그렇게 해서 본연의 순수한 아름다움을 완성하는 공간.
아, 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제가 만들었거든요.
브랜드 색을 유지하는 게 힘들어서 뭔가 좀 뭐, 시스템화 하거나 그런 게 있어.
저희는 그래서 관리자분들이랑 이제 회의를 굉장히 자주 하고 길게 하거든요.
음, 아, 자주 해. 되게 싫어하겠다.
처음엔 싫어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좋아요.
아마도. <laughs> 근데 일단 저는 이런 게 매뉴얼이 확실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배웠고, 이게 뭐 서비스라든지 교육의 체계, 아니면 운영 프로세스 약간 이런 것도 매뉴얼이 이제, 맞아요.
아, 매뉴얼. 어. 그게 다 매뉴얼화가 돼 있어?
저희는 매뉴얼을 만들기까지도 엄청 오래 걸렸거든요.
아, 음.
그래서 관리자들이랑 정말 새벽 4시까지도 같이,
아, 진짜? 아, 그럼 그 매뉴얼 좀 이따 보여줘.
조금 이제 같이 하는 사람들이 소통을 해서 만드는 매뉴얼?
음, 음.
머리 하면서 하니까 잘 안 되죠.
아니야, 괜찮아. 그럼 매뉴얼 되게 이렇게 파일이 막 두꺼워.
한 그래도 20페이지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럼 그것만 있으면 직원들이나 관리자가 이렇게 대표가 없어도 알아서 일, 뭐, 처리라든지 이런 게 다 가능한 거지.
근데 이제 그냥 그 큰 틀에다가 조금 세세하게 이제 좀 정해놓은 거지, 아무래도 사람과 이제 사람 대 사람으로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 이제 업종이다 보니까 살짝의 이제 조금 유도리도 살짝 있어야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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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회의를 일주일에 몇 번씩이나 해?
아, 저희는 지금은, 원래는 전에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도 만났었고, 2주에 한 번도 이렇게 만났었는데, 요즘은 일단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만나고 있어요.
음. 아, 그래.
근데 한 번 만나면은 거의 한 최소 6시간에서 많게는 12시간까지도 회의를 해요.
아, 되게 많이 한다. 그럼 지점의 점장님들 다 모여가지고.
어, 맞아요. 저희 길게 하는 이유가 원래 옛날에는 초반에 이제 관리자 회의를 했을 때 아무도 얘기를 안 했었어요.
아, 좀 길게 하는 이유가 어떤 거야, 이게?
근데 이제는 자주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본인의 의견을 좀 얘기하게 되고 매장 숫자적인 이제 고객 뭐 객수라든지 뭐 객단가라든지 이런 것도 일단 정리해서 저희가 모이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어, 맞아.
통계 같은 거. 거.
통계를 이제 내려서 정리를 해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서로 이제 생각을 조금 나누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길어지고, 그리고 또 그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앞으로는 어떤 거를 집중할지 이런 내용들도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12시간도 모자라서 다 못 끝내고 이제 끝내는 경우도 있어요.
아, 길어지는구나. 아, 그런 거에 대해서. 음, 아, 진짜? 아, 수연아, 네가 95년생인가?
어, 네, 맞아요. 만으로는 29살, 이제 진짜 나이는 31살.
그래? 이렇게 나한테 거의 친구처럼 하는데 왜? 뭐냐, 이거. <laughs> 너 무지하게 어리네.
뭐, 아니, 뭐, 나이는 숫자일 뿐이죠.
그러면 관리자들도 나이가 다 많을 거 아니야. 그래도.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저랑 한 5살, 6살 차이도 나시고 하죠.
그럼 그런 분들을 네가 또 관리를 해야 되잖아.
어, 맞아요.
그런 거에 대한 뭐 나이 원래 차이가 있으면 사실 좀 노하우라든지 뭐 어떤 너만의 막 스킬이라든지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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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근데 처음에는 약간 조금 제가 어리니까 저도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한 적이 조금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게 약간 진심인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위에서 내려다 보는 게 아니라 함께 고민하고 성장해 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저의 진심이 이제 그런 관리자, 조금 나이가 많으신 관리자분들한테도 잘 닿아서 그런 게 이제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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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지금 직원들 근속연수가 그래도 조금 어떻게 돼? 높은 편이야? 뭐.
저희가 이제 모두 다 아시다시피 미용업이 퇴직률이 높은 편인데 저희 매장은 그래도 오래 일하는 직원들이 많아요.
되게,
근데 요것도 사실 오래 일할 수 있는 게 나도 여기서 함께 하면은 성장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어서 저는 오래 같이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미용하는 이제 단순 노동자가 아니라 같이 이제 성장하려고 계속 이제 생각하고 고민하고 공부하고 그런 거를 같이 이제 만들어 나가니까
음, 음, 음. 급여를 좀 많이 주나?
저희 급여 많이 주는 편이죠.
이따 물어봐. 내가 직원들한테 많이 주나요? 그러면 소통. <laughs> 알았어.
저는 생각의 차이가 너무 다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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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은 베트남 그 사업도 혹시 여기서 직원이 나가나?
그건 아니고 이제 저를 좀 아시는 이제 오랜 전부터 이제 저를 멋있어 하시는 미용하시는 디자이너분이 흔쾌히 이제 같이 가서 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분이 갑니다.
아, 음, 음. 아, 같이 하기로. 아, 아, 아,
지금은 저희 매장이 없는데 전에 저희 매장에서 근무를 했었어요.
아, 했던 분이구나. 아.
맞아요.
그 6개 지점이 그래도 지금 평균 매출은 한 어느 정도고, 한 30억 정도 되고, 그 수익률은 한 퍼센트,
원으로 하면은 30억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가 이제 미용이 거의 이제 인건비가 45%에서 50% 정도 되거든요.
음, 맞아. 많잖아.
그래서 그거 빼고 일단 모두 다 알다시피 이제 재료비가 굉장히 조금 낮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서 임대료랑 뭐 이것저것, 맞아요.
재료비가 낮다고?
재료비가 맞아요.
싼 거, 싸다고? 싼 걸로 해주는 거야, 고객들.
아니, 싼 거를 산다기보다는 원래 이제 재료비가 엄청 비싼 편이 아니에요. 미용 재료.
아, 그 인건비에 비해서는.
맞아요. 그래서
외식업은 재료가 비싼 편인데, 그지?
저희는 그런 장점이 있죠. <laughs> 좀 이제 재료비가 낮다.
음, 낮다. 그런 걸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어, 포지션, 그런 낮다.
싼 건 아니고 이제 인건비에 비례하면은 적은 편이다.
아,
그래도 수익률도 나쁘지 않다.
미용업은?
한 20%에서 25% 정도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5% 사이. 근데 예를 들면은 식당은 그날 막 만약에 펑크가 나.
응.
아니면 누가 그만뒀어. 그러면 원래 파출 이런 것도 있거든. 근데 미용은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
어, 그거 없어.
그거 어떻게 돼?
그냥 예약 다 취소해야 돼.
취소. 아, 벌써 싫어하겠다.
오, 완전 난리 나죠.
난리 나겠다, 진짜.
그러면은 이제 그런 직원들이 있으면은 이제 매장 이미지 타격이 어마무시하다.
음, 그러니까.
그리고 빈정상하면은 고객님 안 온다.
안 오고, 안 오기만 하면 다행이지, 막 소문 막.
그렇지.
어.
미용업도 되게 마케팅이나 이런 게 치열한 것 같은데, 꾸블랑 헤어는 고객들 유치, 신규 고객 유치나 재방문을 위해서 뭐 하는 게 또 특별한 게 있어? 마케팅.
저희는 네이버를 좀 더 아직까지는 네이버를 이길 수 있는 플랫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이버 쪽으로 조금 집중을 많이 하고 있긴 해요. 네, 고객님이 조금 더 이제 합리적인 가격이어야지 좀 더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자리 안 잡힌, 어떻게 보면은 새로 입사한 디자이너분들 같은 경우에는 할인 프로모션을 엄청 파격적으로 많이 해요.
아, 많이 하고,
저희 선생님들한테 많이 하는 얘기가 그 매출에 대한 숫자만 너무 보지 말고 객수를 봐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구나.
저희는 그래서 그 디자이너 한 명당 150명의 객수를 봐요, 한 달.
어, 아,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은 저희는 이제 조금 자리 잡혔다라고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그러구나.
이게 다 내 가위가 아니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장가위도 없고 지금.
아니, 소희가 머리는 자를 줄은 안 해. 다행이다.
당연하죠. 아, 고생했어요. 숨 참느라 아주 감사합니다.
사람이 그렇게 그러네.
제 이것도 한 번만 빌릴게요. 이거 한 번 빌려왔어.
어.
<laughs> 발 조심하시고요.
네.
일단은 가운을 입고 염색을 하겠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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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색 혼자 발라주시나요?
아, 네, 그래야죠.
다른 직원분들 와서 하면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미용은 이제 꿈의 직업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의 이제 개인적인 목표는 글로벌 진출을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당연히 저는 사실 이거를 막 어디서 막 얘기해 본 적은 없는데 저는 30대에 100억 자산가가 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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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아, 진짜.
그런 뭐 제2의 꿈을 조금.
음. 되지 않을까?